大家好.
大家好，안녕하세요. 저는 오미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완수입니다. 자, 오늘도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
네.
오늘 주제가 뭐죠, 선생님?
정신이 없다.
네, 맞습니다.
음.
그래서 오늘은 이 정신이 없다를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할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
자, 우선 어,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.
네.
아까 회의를 하고 있어서 정신이 없어서 전화를 못 받았어.
음. 음.
오늘 정신이 없어서 밥도 못 먹었어.
음.
네, 여러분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이 문장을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
네.
네. 자, 그러면 이 두 문장에서 정신이 없다를 혹시 没有精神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자, 오늘 영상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음. 네.
자, 옥미쌤, 그러면 没有精神은 무슨 뜻이죠?
음. 啊，它的意思是指人的一种状态，比如说很累、很疲惫、没力气的感觉。
네, 네, 네.
比如你今天怎么这么没有精神？
<laughs> 네.
你今天看起来很没精神，是不是没睡好？
네.
所以呢，它的意思更接近韩语的기운이 없다。
네, 맞습니다.
嗯嗯，对对，
그래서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没精神 하면 정신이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.
嗯，
기운이 없다라는 뜻에 더 가깝죠.
是的，
그래서 중국어로도 야, 기운 좀 내, 힘 좀 내 라고 할 때 뭐라고 얘기하죠?
嗯，打起精神来，嗯，对
맞아. 打起精神来. 여기서 精神이 정신이라는 뜻이 아니고요.
对，
기운, 이제 힘이라는 뜻이에요. 근데 저희가 중국어를 할 때 무의식적으로 일 대일로 직역을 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.
힘이요。嗯，
근데 이렇게 되면은 대부분은 의미가 어색하게 전달될 가능성이 크니까 반드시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.
是的，嗯，주의하세요。
자, 그래서 정신이 없다를 중국어로 표현할 때 사실 굉장히 다양한 표현이 있죠.
네, 네，嗯，
너무 다양해가지고 이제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부족하고요.
是的，
오늘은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어, 뽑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두 가지，네，
첫 번째가 뭐죠, 선생님?
没顾得上，
그렇죠. 바로 没顾得上입니다.
네，
그래서 没顾得上은 이제 시간적으로 혹은 정신적으로 굉장히 바빠가지고 어떤 행동을 할 여유가 없었다라는 뜻으로 어, 이제 정신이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.
嗯，
그래서 보통은 어, 没顾得上 다음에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.
네，네，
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회의를 하고 있어서 정신이 없어서 전화 못 받았어.
嗯嗯嗯，我刚才在开会，没顾得上接电话。
네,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신이 없어서 전화를 못 받았다. 그래서 바로 구체적인 행동이 나왔죠.
네，是的，
그럴 때는 바로 没顾得上接电话라고 해주면은 정신이 없어서 전화를 못 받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네，
또 그러면 비슷한 예문이 또 있죠. 예를 들면 뭐 오늘 정신이 없어서 밥도 못 먹었어.
嗯嗯，我今天忙得连饭都没顾得上吃。
네, 맞습니다.
嗯，<laughs> 是的，嗯，
어, 약간 진짜 배고프, <laughs> 진짜 배가 고프신 것 같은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, 정신이 없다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행동이 나왔잖아요.
是 的，
그래서 정신이 없어서 밥도 못 먹었다. 没顾得上吃하면은 정신이 없어서 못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
吃，是 的，哎，
그래서 이 뒤에 구체적인 행동이 나올 때는 没顾得上을 사용하면 되는데요.
네，
뭐뭐해서 정신이 없다처럼 그냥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는 간단하게 忙을 사용을 사용하면 되겠죠.
嗯，네，忙，네，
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요즘 중간고사 기간이라서 너무 정신이 없다.
嗯。最近因为有期中考试，所以忙得不可开交。
네, 그렇죠.
嗯
忙得不可开交 하면은 벗어날 수 없을 정도로 바쁘다라는 뜻이 되니까 여기서 不可开交가 忙을 이렇게 수식을 하게 되죠.
嗯，네, 네，
네, 그렇게 되면서 어, 정신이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게 됩니다.
是的， 嗯
자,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嗯嗯
친구끼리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까먹어가지고 오늘 우리 만나기로 한 거야?
嗯
나 내일인 줄 알았는데 미안해, 나 정신이 없었어.
嗯，我们是今天见面吗？我还以为是明天呢。不好意思，我都忙糊涂了。
그렇죠. 이런 식으로 어, 忙 뒤에 糊涂, 이제 糊涂는 어, 한 가지에 집중을 못하고 정신이 이제 흐리멍덩하다는 뜻이잖아요.
嗯嗯，是的，嗯
이게 뒤에서 忙을 꾸며주게 되면서 정신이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게 됩니다.
嗯，네，嗯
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정신이 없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죠.
네 네，没顾得上，哎，忙得不可开交，
네, 첫 번째는 그렇죠. 没顾得上, 忙得不可开交, 忙糊涂了.
忙糊涂了。네，
네, 근데 중요한 거는 没有精神이 정신이 없다라는 뜻이 아니고요.
嗯，
기운이 없다라는 뜻이니까 절대 실수하는 일 없도록 주의해 주세요.
네，네，注意하세요。
네.
还有大家如果喜欢我们的视频呢，就按右下方订阅我们的节目哦。
네.
누르세요。 <laughs>
혹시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
您的支持就是我们的动力，耶
똥리! <laughs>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耶，谢谢，下次见。
네, 谢谢，下次见。